안녕하십니까. 이 시간은 하루 한 문제, 자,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빈출되는 영역 중에 하나가 여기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자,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찾으랍니다. 옳은 건 1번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의 처분에서는 그 사업 시행자에게 행정심판을 제기한다. 행정심판은 그 사업 시행자를 지정한 자에게 행정심판을 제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사업 시행자가 아니고. 2번 시행자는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사업 시행 대상 지역을 둘 이상으로 이렇게 분할 시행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분할된 지역별로 실시계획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분할된 지역별로 실시계획을 작성할 수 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3번 시행자는 사업 시행을 위하여 특히 필요하다 인정되면 도시군계획 시설에 인접한 건축물을 일시 수용 사용할 수 있다. 자, 사업을 위해서 필요하다 인정되면 사업에 인접한 건물, 사업 시행자는 사업 시행에 특히 필요하다 인정될 때는 그 시설에 뭐요? 인접한 토지나 건물을 일시 사용은 되죠. 수용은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안 합니다. 인접한 토지를 일시 뭐 할 수 있다? 사용. 인, 사. 인접지 뭐요? 사용. 수용하면은 국가가 돈이 많이 나가니까 수용하려고 하지 않습니다. 요 사업에 필요한 땅, 이 땅은 수용 사용할 수 있죠. 인접지는요, 사용만 한다는 건. 4번은 자, 도시군계획 시설에 대해서 못하면 공취법에 사업 인정 및 고시가 있었던 것으로 본다 하여 수용권 설정 이렇게 됐어요. 언제 수용권이 만들어지냐 이런 건데요. 사업 인정 및 고시의제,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가 아니라 실시계획 고시죠. 여기를 많이 어려워하죠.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가 아니라 실시계획 고시가 있으면 사업 인정 및 고시의제 수용권 설정 이렇게 됐습니다. 5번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한 시행자는 도시군계획 시설사업 실시돼서 국토교통부 장관의 인가를 받습니다. 그러니까 국장이 지정한 시행자는 국장의 인가를 받습니다.
또 기반시설에 필요한 용지확보 등 조치할 것을 조건부 인가할 수 있습니다. 국장 인가받으면 얼마인지 조건부 인가할 수 있다. 그러면 보증금 예치하죠? 이행 보증금을 예치하는데 공적 주체는 예치하지 않습니다. 여기까지. 그 정답은 몇 번이에요? 5번이네요. 근데 1번부터 4번까지 틀렸으니까 안 보고도 답이 5번이네요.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한 시행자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인가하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주요 논점들 다시 정리할게요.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의 처분에서는 행정심판을 자, 그 시행자에게 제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행자를 지정한 자, 이게 피청구인이죠. 피가 뭐죠? 청구의 상대방, 지정한 자에게 행정심판을 제기합니다. 행정청이면 당연히 행정심판 제기 가능하고요. 자, 두 번째, 둘 이상으로 분할 시행하며 분할된 지역별로 실시계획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인접지는 뭐죠? 사용이죠. 네 번째, 실시계획 고시가 있으면 사업 인정 및 고시 있었던 것으로 본다. 수용권 설정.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 시행자 지정이죠. 시행자를 지정받을 때 민간 시행자들은 동의받아야 지정이죠. 동의받아 지정. 공공시행자는요, 동의 없이 지정이죠. 이때 민간 시행자는 면적의 얼마 이상을 소유해야 되죠. 3분의 2 이상을 소유하고 총수의 얼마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되죠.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. 면적의 3분의 1을 소유하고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라. 이렇게 시행자 지정하고 되어 있는 거. 다 됐죠? 그래서 사업 시행자도 정확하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됐나요? 예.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